안녕하세요. 겨우내 생장이 정지되며 월동했던 양파의 생육이 재생되는 재생기가 다가왔습니다. 양파에 많이 발생하는 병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잎에 주로 발생하는 검은 무늬병, 검은 점무늬 마름병, 유묘기에 나타나는 깜부기병, 잎과 줄기에 나타나는 노균병, 잎 누른 오갈병, 줄기 무름병, 줄기 뿌리 응애, 유묘기에 나타나는 세균 썩은병, 뿌리의 시들음병, 잎의 잎마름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묘기에 잘 나타나는 잘록병과 뿌리의 잿빛 곰팡이병, 열매의 쿠키병, 잎에 나타나는 파총채벌레, 그리고 뿌리의 푸른 곰팡이병, 줄기의 흑색 썩음 균핵병이 있습니다. 중에서 양파에서 지금 시기에 문제가 되는 노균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상을 살펴보면 양파 노균병은 잎에 주로 발생합니다. 노균병의 병든 그루입니다. 노균병의 병든 잎이고요. 유묘기에 암갈색 곰팡이 포자가 형성이 되는 곰팡이병입니다. 초기 암갈, 암갈색 곰팡이 포자가 형성되었고 양파 피해 포장입니다. 후기에는 황색 대형 반점이 나타나며 노균병 전형적인 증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노균병 잎입니다. 노균병 잎의 모양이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증상 때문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려지기도 합니다. 닭발 같은 모양이 있다고 해서 닭발병, 또 늘어진 병, 잿빛 곰팡이병, 얼룩병, 꼬챙이병, 안개병과 같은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발생 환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균병은 토양 전염성 병해로 병원균은 토양에 널리 분포하며 주로 후막 포자 상태로 겨울을 납니다. 토양 온도가 십오 도씨 이하일 때는 발병되지 않고 잠복해 있다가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에서 가장 잘 발생합니다. 수확 전에 비가 오고 포장이 과습해지면 쉽게 감염이 이루어집니다.
뿌리가 작은 곤충 등에 의해 상처가 생기면 병원균의 침입이 조장되고 또한 발병 이후에 이 차적으로 곤충이 침해되면 부패는 더욱 심화됩니다. 물로 이동되는 거리는 매우 짧고 주로 흙 입자에 묻혀 농기구나 사람 등을 통해 먼 거리로 이동되며 감염된 인편을 통해 넓은 지역으로 퍼져갑니다. 서늘한 지방에서는 병 발생이 적고 감염되어도 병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도시 근교의 시설 연작지에서 병 발생이 많으며 포장에서는 건전하게 보이는 경우에도 수송이나 저장 중에 발병되기도 합니다. 노균병의 증상은 주로 잎에 발생하며 이른 아침에 병 증상을 관찰하기가 용이합니다. 이슬이 아직 많이 남아있을 때 자세히 관찰해보면 희미한 회색 혹은 보라색의 줄무늬 병반이 보드라운 털 같은 병원균의 균사체가 관찰이 됩니다. 병 증상은 작은 반점으로 시작되어 잎 전체로 퍼지는데 병든 잎은 심하게 구부러지며 뒤틀립니다. 병든 잎은 일찍 퇴록이 되고 진전되면서 누렇게 변하며 말라 죽습니다. 궂은 날이 계속되면 포장 전체로 번지기도 하지만 맑은 날씨가 지속되면 새 잎이 돋아나오며 회복되기도 합니다. 노균병의 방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든 잎이나 줄기는 조기에 제거하여 불에 태우거나 땅속 깊이 묻습니다. 포장을 청결히 하고 잎에 물방울이 장시간 맺혀 있지 않도록 관리해 줍니다. 토양이 과습하지 않도록 합니다. 물론 가장 좋은 방제 방법은 화학적 방제 방법으로 농약인 살균제를 처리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살균제에 대해서, 시중에 나와 있는 살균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국가농작물 병해충 시스템에 등록되어 있는 노균병의 적용 약제에 대해서 유효성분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스가마이신 폴리옥신디 수화제, 디메토모르프 수화제, 디메토모르프 디티아논 수화제, 디메토모르프 망코제브 수화제, 디메토모르프 메트코나졸 수화제, 디메토모르프 플루아지남 수화제, 디메토모르프 피라클로스트로빈 수화제, 디메토모르프 피카뷰트라족스 수화제, 디티아논 메탈락실 M 수화제, 디티아논 크레속심 메틸 수화제, 망코제브 수화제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많은 농약 중에서 약제의 선택은 양파에 잘 적용되는 약제를 선택하시고 내성을 고려해서 유효성분이 서로 다른 종류의 약제를 교호로 살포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일반적으로 양파의 노균병은 이 회 감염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일 차 노균병 감염 시기는 월동 전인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상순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약제 방제는 이듬해인 삼월경 생육이 재생되었을 때 칠 일 간격으로 삼 회 약제 방제를 해주시고 이 차 노균병 방제 시기는 한 달 뒤인 사월 상순경에 칠 일에서 십 일 간격으로 약 삼 회 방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부디 금년 양파 농사에서 노균병을 철저히 방제하셔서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